톤테란전이네요. 이거 무난하게 아비터 운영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자, 무난하게 그냥 일단 자리 보면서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투혼에서는 프테전을 했을 때 시계 방향에 위치한 종족이 유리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만약에 지금 7시잖아요. 테란이 5시면 제가 시계 방향에 있는 거잖아. 그럼 제가 유리한 거예요. 왜냐면 마당에서 상대 트리플까지 동선이 가깝고 제 트리플을 안쪽으로 먹을 수 있어. 그래서 좋아요. 근데 이제 반대로 테란이 4시계 방향 11시에 먹으면 트리플도 멀죠, 마당에서. 그리고 내 트리플을 바깥으로 6시로 먹어야 돼. 그러면 이제 약간 좀 불안정하잖아. 그래서 약간 이제 자리에 따라서 내가 이렇게 테란이 뭐 4시계 방향이 있다. 그러면 뭐 이제 마당 패비터를 하고, 내가 시계 방향이 있다. 그럼 뭐 3넥 운영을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디테일을 정해도 돼요. 여기서 테란이 11시면 내가 6시로 먹어야 되니까 노출이 되잖아. 그래서 이제 마당 패비터를 하는 거고, 반대로 테란이 5시다. 그러면 이제 내가 9시로 먹을 수 있으니까 빠르게 안정적이니까 이제 트리플 아비터를 해도 되겠죠. 그런 디테일. 그런 것만 알고 있어도 조금 편합니다. 초반 빌드 정하기가. 그쵸. pylon으로 더 막아야 돼서 그래서 더 힘든 거야. 그래서 이번 판에 약간 그런 포인트만 약간 신경 쓰면서 설명하면서 게임 해볼게요. 그런 것만 좀 알아도 투혼 테란전 좀 할만해요. 저는 투혼이 이제 터렛이 많이 다 박히기 때문에 이제 찌르고 찌르는 플레이, 이제 타이밍 같은 거 좀 약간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자, 일단은 11시를 먼저 체크해 봐야겠죠. 원래 5시를 먼저 가긴 하는데 테란이 여기서 11시에 있다 만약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했죠? 제가 아까 상대가 시계방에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패비터 같은 거 선택해야 된다 했죠. 마당 패비터를. 그러니까 디테일을 약간 정하기 위해서 일단은 11시를 먼저 선택해 봅니다. 자, 일단 11시는 아닌 것 같아요. 2분 20초 때 나왔잖아. 여기서 나오네요. 자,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상대가 시계 방향이죠. 트리플 멀죠? 나 바깥에 먹어야 되지. 이러면 이제 내가 마당 패비터를 선택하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제가 패비터를 선택해 볼게요. 패비터 선택할 거고.
자, 상대도 one search 왔네요. 근데 상대가 지금 보면 서치 타이밍이 좀 많이 늦어요. 2분 20초 때 나갔어. 그래서 약간 이런 거 two fac 같은 거 냄새 좀 맡아야 돼요. 서치를 정 타이밍에 하려면 13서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잖아. 그쵸? 뻥을 박네요 일단. 원마린으로 째겠다는 거죠. 이건 바로 마린 안 찍었으니까. 그쵸? 바로 올라가지고 그 다음에 pylon 찍고 그 다음에 일단 probe 찍어놓고 마당 command가 있나요? 마당 command가 없는데 일단 vulture를 봤네요. 그쵸? 이러면 일단은 two probe 찍어도 되겠죠. 선vulture 4분 전에 나왔으니까 선vulture일 확률이 높을 거 아니야. 자, 이러면서 이제 마당을 체크하러 올 텐데 일로 오나요? 들어오나? 자, 마당 패비터 할 거예요. 그럼 vulture가 이제 5분쯤에 이제 mine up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6시에 마인을 박을 거란 말이야. 그쵸? 그래서 그래도 약간 서 있어 줘야 돼요. 왜냐면 내가 여기 마인이 박혀 있으면 내가 트리플 안 먹는 줄 알잖아. 그럼 테란이 약간 이제 패비터 이런 거 의심할 수도 있겠죠. 자, 딱딱 해주고 pylon이랑 옵터리 지어줍니다. 뭐 마당이 지어도 되고 본진 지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짓기만 해주세요. 대신 마당 심시티를 해줘야 될 뿐. 딱딱 붙이고 찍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옵저버 찍고, 자, 43대 앞가스. 자, 다음에 이거 하나 더 가볼게요. 여기 이제 제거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6분에 나오는 거, 요거 6분 전에 나오는 dragoon을 여기 세워줍니다. dropship 대비용이에요 이제 이거는.
자, 올라가주고 빼주고. Vulture가 지금 3마리를 봤네요. 그쵸? dropship이 떨어질 수 있다 생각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4게이트 맞추고. 자, 이건 dropship인 것 같아. 왜냐면 starport 이제 올라가네요. 자, 이러면서 탱커 올려주고. 자, 이제 mine 제거를 좀 해야겠죠? 그쵸? 상대가 일단 one fac이고. 자, 이제 mine 제거를 좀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테란이 좀 불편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아비터 건물은 마당에 짓는 거예요, 일부러 제가. 그래야지 테란이 좀 불편합니다. 아비터 타이밍도 늦게 할 거고. 자, 이제 완성되면 버튼 한 번 더 찍을게요. 바로 아비터 올려주고 포지까지. 자, 스캔 한 번 뺐어요. 너무 편하죠, 그쵸? 얘는 이제 정면에 갖다 놓고 일꾼 계속 찍어. 계속 찍어주시고. 또 starport 봤으니까 당연히 찍어도 되겠죠? 이건 그냥 옵저버 하나 더 찍고, 옵저버 하나 더 찍고, 정면에 이제 triple로 갖다 놓을게요. 자, 아비터 찍어주고. 자, 이러면서 상대방 이제 또 뭐 하는지 봐야 돼. 뭐 하는지 또 봐주러 가는 거야. 이거 계속 찍고요. Triple command를 짓네요. 자, 그쵸? 확인했고 찍어주고 다 빼도 되겠죠, 이제. 자, 미리 올려둡시다.
Dragoon 미리 올려둘게요. 1게이트 늘려놓고 보내놓고 보내놓고 탱크 먹어주고 이것도 깔끔하게 먹어주고. 자, 이득을 좀 많이 봤어요. 그쵸? 이러면서 이제 뭐 two star 해주면 좋겠죠, 당연히. 일꾼 한 번 더 찍을게요. 지금 테크 체크하고 있는 거거든요, 상대가 지금. 상대가 지금 테크를 체크하고 있는 거라서. 그 다음에 이제 캐논 박아주고. 자, 얘 뺄게요. 이제 이런 거는 사실 또 조져도 되긴 해, 상대가. 자, 이거 시안 봐주고 여기도 pylon 지어주고. 제가 지금 유리한 상태라 가지고 뭘 해도 되거든요, 지금. 자, 이런 것도 그냥 얼려버리고. 자, command도 깼고요. 그쵸? 편해졌습니다, 게임이. 이러면서 여기다 넥 피고. 뭐야, 막아놨네. 자, 이러면서 two forge 넥 피고. 그 다음에 당연히 probe 하나 보내야겠죠.
자, 여기 또 근데 불안정하잖아. 그쵸? 또 가도 돼. zealot 또 찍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늘려주면서 당연히 게이트 늘려주면서 하는 게 제일 좋겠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자, 또 당겨놓고 탱크 또 먹어주고 소모해주는 거죠. 그쵸? 약간 좀 뭐 선 넘게 소모한 것 같긴 한데 계속 찍어줍니다. 랠리 바꿔주고 이거 이제 약간 리콜 가면 되겠죠. 아, 근데 리콜업을 안 해놨네. 자, 그러면 일단은 5시를 먼저 돌려줍니다. 캐논 박아주고 여기 캐논 좀 많이 지어놓고 뭐 여기는 이제 상대가 이제 오는 곳이니까. 자, 여기서도 게임을 굳이 오래 할 필요가 없어요. 빨리빨리 끝낼 수 있을 때 끝내는 게 제일 좋아, 스타라는 게임은. 자, 저는 그래서 약간 200을 채워놓고 끝낼 거예요. 이것도 보내주고. 자, 끝내버릴 겁니다. 빨리 가지 말고 어택 때리고.
탱크 때리고 GG. 이런 식으로 끝을 내줍니다. 오래 끌 필요가 없어, 게임을. 유리하잖아. 이렇게 해서 패비터에서 약간 2점 살리고 triple command를 빨리 먹는 걸 빨리, 빨리 확인해가지고 12시에서 이득을 많이 보고 그거로 약간 이제 승기를 잡고 끝냈죠. 이런 식으로. 이거는 위치에 따라서 빌드 타는 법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여기까지.